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울 경기도에서 30분이면 만나는 곳, 서울에서 가까운 수려한 계곡미를 갖추고 수도권 근교 가족나들이로 인기가 좋은 송추계곡을 소개할게요. 주변에 맛집도 많은데요. 자다가도 벌떡 일어날 만큼 냉면을 좋아해서 냉면도 먹고 왔어요. 근처 유명한 평양냉면집 소개할게요. 이곳은 경기도 양주시에 있고요. 이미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아는 맛집이에요. 1980년에 오픈해서 2대째 가업을 잇고 있는 40년 된 평양냉면 맛집입니다. 손님이 항상 많은 집이라 주말엔 좀 기다릴 수 있어요. 저는 평일 오픈 시간에 맞춰왔어요. 의자랑 분위기가 옛날 결혼식 피로 현장 같아요. 평양 느낌도 좀 나는 것 같고요. 어르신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이곳은 메밀면을 쓰고요. 즉석에서 뽑아줘요. 기본 반찬은 열무김치와 장아찌가 나와요. 이거는 면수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고기 육수 주는 걸 좋아해요. 이 집은 꺽냉면이 인기가 많다고 해요. 가격은 11,000원이고요. 만두는 9,000원이에요. 요 근래 갔던 냉면집 중에선 제일 비싼 것 같아요. 열무물김치는 집에서 담근 것처럼 심심한데 감칠맛이 있어요. 열무도 쉬지 않고 적당히 익었어요. 그리고 국물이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제가 들어가자마자 국물 먼저 다 먹으니까 한 번 더 리필해 주셨어요. 굉장히 친절하시더라고요. 냉면에는 또 만두가 빠질 수 없죠. 이 집 만두 맛있다고 해서 시켜봤는데요. 6개 나오는데 9,000원이에요. 좀 비싼 것 같죠? 피는 두껍지 않고 얇은 게 좋더라고요. 안에 속은 꽉 차 있어요. 냉면은 직접 뽑아서 그런지 만두 나오고 조금 있다가 나왔어요. 양은 푸짐한 편이었어요. 안 그래도 면이라 배 빨리 꺼지는데 양 적으면 신경질 나잖아요? 이건 꺽냉면인데요. 고기 2개, 배, 무김치, 절인 오이가 고명으로 올려져 있어요. 육수색은 맑으면서 진한 듯 하고요. 면발이 가위가 필요 없을 정도로 부드러웠어요. 질기지도 않고 탄력과 끈김이 적당한 냉면이에요. 어르신들 드시기에 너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육수가 다대기가 들어가 있진 않고 굉장히 깔끔한데요. 삼삼하고 감칠맛이 은은한 게 너무 좋더라고요.
이건 꿩고기 완자인데요. 뼈채 갈아서 그런지 씹기 불편하더라고요. 담백하지만 뻑뻑한 느낌? 제 입맛에는 별로였어요. 중간에 뼈가 계속 씹혀가지고 발라내느라 귀찮고요. 이가 안 좋으신 분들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만두는요, 소가 꽉 차 있고 육즙도 알맞게 머금고 있어요. 맛있는 만두예요. 색이 김치만두 같아서 김치가 들어간 줄 알았는데 제가 여쭤보니까 고기랑 야채만 들어갔다고 하시더라고요. 육수는 소고기로 육수를 내셨다고 해요. 육수는 상당히 깔끔하고 개운하면서 정말 깊은 맛이 매력적이에요. 또 고기에 싸먹는 면이 그렇게 맛있잖아요. 수육도 맛있더라고요. 평양냉면의 특징이 삼삼한 매력이잖아요. 자극적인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심심하다고 싫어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어르신들이 좋아할 맛이에요. 국물이 짜지 않고 개운하니까 자꾸 먹게 되더라고요. 혼자 와서 껑냉면 하나 만두 하나 시켰는데 2만 원이 나왔어요. 가격은 저렴하지 않아요. 근데 정말 맛있는 평양냉면집이에요. 근처에 가신다면 한 번쯤 드셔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배부르게 먹었으니 이제 소화시키러 가야 되겠어요. 냉면집에서 차로 5분 거리에 있는 송추 계곡에 다녀왔어요. 경기도 양주시 장흥면 울대리에 있는 계곡으로 북한산 국립공원으로 속하는데요. 둘레길이 너무 좋더라고요. 소나무와 가래나무가 많은 계곡이라고 붙여진 이름이래요. 계곡 양옆으로 소나무, 가래나무, 갈참나무, 당단풍나무, 국수나무 등이 어우러져서 울창한 숲과 기암괴석을 돌아 흐르는 삼단폭포 등 시원하고 맑은 계곡물이 조화를 이루더라고요. 계곡을 따라 올라가면 등산로와 연결되는데요. 사패산 코스와 5분 코스가 있고요. 왕복 3시간 소요돼요. 수도권 어디에서도 접근이 용이한 교통체계와 연평균 탐방객이 500만에 이르고 있어서 단위 면적당 가장 많은 탐방객이 찾는 국립공원으로 기네스북에 기록돼 있다고 해요. 수십 개의 맑고 깨끗한 계곡이 형성돼 있고 산과 물의 조화가 정말 아름다워요. 이곳은 텐트, 그늘막 설치, 취사, 흡연이 금지돼 있어요. 가서 고기 구워 드시면 절대로 안 되세요.
계곡 옆에 돗자리 깔고서 맛있는 거 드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다음에 오면 족발이나 치킨, 맥주, 막걸리 이런 거 싸가지고 와야 되겠어요. 물이 맑고 물살도 세지 않아서 크게 위험하지 않아요. 아이들이 놀기 편한 곳이더라고요. 시원한 나무 그늘, 물소리, 새소리, 예쁜 꽃까지 힐링 그 자체예요. 여기부터는 계곡 출입 금지예요. 주말에는 사람이 정말 많을 것 같아요. 좋은 자리 맡고 싶으시면은 일찍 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리 깔고 발 담그고 맛있는 음식 먹으면서 북한산 국립공원 송추 5분 분소에 위치한 송추계곡에서 더위도 식히고 쉼과 힐링을 즐겨보세요.